요즘 검색도 안 했는데 대화한 내용이 광고로 뜨는 경우가 있던데요. 도청이 될 수 있는 건가요?
진짜 검색도 안 했는데 막 대화 내용이 광고로 뜨는 경우 저도 진짜 깜짝 놀랐는데, 며칠 전에 어머니랑 다이어트 주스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집에 돌아와서 제 휴대폰을 켜니까 갑자기 다이어트 주스 광고가 뜨는 거예요. 검색한 적도 없는데. 그러니까 진짜 내 말 듣고 있나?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아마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한 번씩은 있을 겁니다. 어제 대화했는데 내가 검색도 안 했는데 광고가 어떻게 뜨지? 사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일부는 맞아요. 여러분의 스마트폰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행동을 관찰하고 기록하고 분석하고 있어요. 오늘은 이 소름 돋는 기능들 그 세 가지만 설정해서 완전히 차단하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딱 세 가지만 하면 이런 소름 돋는 기능들을 다 꺼둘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만 꺼도 개인정보도 지키고 배터리 소모도 줄이고 휴대폰 속도까지 빨라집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로 가장 먼저 꺼야 할 설정은 무엇인가요?
가장 먼저 첫 번째로 꺼야 되는 것은 공유 데이터 맞춤 설정이에요. 이 기능이 켜져 있으면 구글이 여러분의 연락처, 사진, 동영상까지 분석해서 맞춤형 광고에 사용합니다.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고 톱니바퀴 설정을 누르시면 구글이 나올 거예요. 아래로 조금만 내려가면. 그리고 구글 안에 우측에 보면은 모든 서비스라고 하는 게 있을 거예요. 그 안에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 안에 들어가면 공유 데이터를 사용하여 맞춤 설정 항목이 있는데 이 세 가지 항목 하나 들어가서 파랑색 돼 있으면 5% 해놓고 이 세 가지 모두 다 들어가서 5% 바꿔주세요. 이걸 끄면 구글이 내 데이터를 광고에 쓰지 못하게 되고 배터리도 절약되고 속도까지 올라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꺼야 할 두 번째 설정은 어떤 건가요?
두 번째는 사용 및 진단이에요. 이 기능이 여러분이 어떤 앱을 자주 쓰는지, 배터리를 얼마나 쓰는지, 와이파이 연결 상태가 어떤지 이런 정보를 계속 구글에 전송하는 거거든요. 마치 아파트 관리실이 내 출퇴근 시간이나 방문자, 택배 횟수까지 전부 기록하는 것과 같은 느낌이에요. 설정 화면에서 다시 아까 화면에서 뒤로 가기 누르고 근처 이제 카테고리 보시면 사용 및 진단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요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파랑색으로 켜져 있다면 회색으로 off. 이걸 끈다고 해서 보안 업데이트나 시스템 패치에는 전혀 영향이 없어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설정은 무엇인가요?
마지막으로 광고 완벽 차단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다이어트 주스 광고를 본 이유가 바로 이 아이디 때문인데, 이건 여러분을 추적하는 꼬리표 같은 기능이에요. 어떤 앱을 열었는지, 어떤 사이트를 봤는지, 어떤 광고를 클릭했는지 전부 기록해서 광고회사가 맞춤 광고를 보냅니다. 먼저 광고 개인정보 보호로 들어가서 그 안에 광고 주제, 앱 추천 광고, 광고 측정 이 세 가지를 전부 off로 바꾸면 돼요. 그 다음 아래쪽에 광고 아이디 재설정 또는 광고 아이디 삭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재설정은 지금까지 쌓인 광고 데이터를 초기화하는 거고요. 일시적으로 차단하는 효과가 있고요. 삭제는 추적 자체를 완전히 차단하는 거예요. 하지만 좀 알아야 되는 것은 증권 앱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로그인 정보나 지문 등록이 초기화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증권 앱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거 설정할 때 조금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설정을 바꾸면 어떤 효과가 있나요?
이 세 가지 설정만 꺼도 확실히 달라지는 거예요. 첫 번째는 개인정보 보호가 강화될 거고요. 두 번째는 배터리가 절약될 거고, 세 번째는 휴대폰 속도가 올라갑니다. 이제 스마트폰이 나를 감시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 정보는 내가 지키는 시대예요. 꼭 설정 따라 하시고 내 정보를 안전하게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수원에서 휴대폰 사업하고 있는 김태강입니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이 영상이 아마 올라갈 때쯤이면은 이제 수능 시즌일 텐데 수험생들 정말 고생 많죠? 잘 원하는 만큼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고, 또 수험생들 부모님들도 가족분들도 정말 고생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정말 정말 마음 졸이고 계실 텐데, 우리 이 11월 이제 날도 추워지고 있는데 조금 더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매장에서도 행사 많이 하고 있고 또 응원하니까 여러분들 모두 모두 더 행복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계속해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